네, 안녕하세요. 준도TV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또 다른 차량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그건 바로 무시무시한 차 아반떼 N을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자, 아반떼 N을 다 같이 보시기 전에 자, 우리가 다 함께 할 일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준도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반떼 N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 Let's go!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이 아반떼 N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물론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아반떼 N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이 점 영 엔진이 들어가고 최고 출력이 이백팔십 마력에 사십 토크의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휠도 십구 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컬러는 사이버 그레이 메탈릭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리어 스포일러도 어우, 아주 웅장하네요. 자, 배기도 듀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옆에 한번 보시면은 사이드 스커트도 이 포인트가 빨간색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안에도 한번 보시면은 어우, 그냥 어마무시하네요. 네. 자, 십구 인치 휠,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자, 범퍼 형상도 많이 틀리죠? 네. 어우, 그냥 막 뛰쳐나갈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범퍼 형상이네요. 앞부분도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나는 아반떼 N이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시고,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아반떼 이 점 영 터보 디씨티가 들어가 있고요. N컴포트, 현대 스마트센스 일 번, 이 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외관적인 부분 한번 다 보셨고, 이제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아반떼 N을 한번 타볼 건데요. 키도 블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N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줄도 어, 파란색이죠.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한번 쑥! 자, 들어봤고요. 한번 전원 power on만 해보겠습니다. 네, 카드를 넣어주시고 빨리 앞으로 뛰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아반떼랑 똑같아요. 자, 틀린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핸들 이쪽 보시면은 어우, 뭐 파란 게 엔지에스 달려 있고, 자, 좋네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은 뭐 M모드도 있고 지도 내비게이션. 자, 터치 한번 해볼까요? 어우, 기가 막힙니다. 트랙에서 실제로 써보시면은 이거 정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이나믹한 <laughs> 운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스티치나 그런 것들이 다 파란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 스티치도 뭐 그냥 하늘색, 파란색 아주 화려하네요. 그렇죠. 핸들 부분에도 스티치가 다 파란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한번 좀 한번 보시고, 자, 시동을 한번 살짝 걸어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 건데, 어, 실내다 보니까는 좀 더 울릴 수가 있어요. 자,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소리가 크니까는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우, 어우, 이 소리가 아주 그냥 심장이 막 그냥 쫄깃쫄깃하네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에코, 에코, 노멀, 스포츠. 자, 계기판 이쪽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 클러스터가 이렇게 모양이 바뀝니다. 뭔가 달려갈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어우, 기가 막히네요. 네, 실내기 때문에 많이 해보진 않고 우선 시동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시끄럽네요. <laughs> 실내여서 좀 더 많이 울리는 것도 있고요. 자, 이제 하차를 하고, 지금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세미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뭐 열선 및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키를 이쪽에 놓고, 자, 뒤에도 보시면은 물론 옵션 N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뒷자리 열선도 들어가 있고, 자, 손, 어, 어둡네요. 네, 어두워요. 조명이 없어 가지고 조명을 좀 챙겨 온다는 게 좀 깜빡했네요. 자, 보시면은 어, 스포일러도 이 사이버 그레이 메탈릭이 음, 되게 시멘트 컬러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예뻐요. 제가 영상을 보니까 항상 예쁘다는 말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리어 스트럿 바도 달려 있고, 자, 아반떼는 트렁크 닫고 여는 게 다른 차도 마찬가지고 전동식 트렁크 기능이 없습니다. 자, 아반떼 N.
자, 휠도 보시면은 십구 인치 휠, 물론 십구 인치 경량 휠을 또 옵션을 추가하실 수가 있거든요. 금액이 한 칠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도 대용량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빨간색 포인트가 쭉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커버도 이제 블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엔진, 엔진 한번 열어봐서 엔진 안쪽도 한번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심장을 한번 까보았습니다. 자, 심장이 어우 그냥 꽉 차 있네요, 아주 그냥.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사 점씩 스트럿 링이 달려 있는데 보통 쉽게 얘기하면 뭐 스트럿 바라고 보시면 되, 되실 것 같습니다. 전에 같은 경우에는 스트럿 바가 이제 이쪽에 체결해 두고 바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 이제 사 점씩 스트럿 링으로 해서 기본으로 달려 있고요. 자, 이거 궁금하실 거예요. 자, 저런 게 달려 있으면 뭐가 좋아지냐? 아, 제가 이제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차를 좀 튜닝을 많이 했었는데, 어, 스트럿 바를 달고 안 달고가 차이가 좀 있어요. 우선 주행했을 때 코너링을 들어갔을 때 확실히 많은 차이가 있고요. 차가 좀 더 더 딱딱해진다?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핸들링을 할 때도 좀 더 이제 서스펜션이 안정감 있게 딱 잡아주니까는 이게 코너를 돌 때도 확실히 좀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 보신 것처럼 뒤에도 rear strut bar가 달려 있어 가지고 물론 승차감이 좀 많이 무너지긴 하겠지만은 딱딱하다는 거죠. 그렇지만 코너링이나 주행했을 때 탁월한 성능을 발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바깥에서 자, 원격으로 스마트 키를 이용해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죠? 문 한번 잠고 홀드 꾹. 어우, 웅장하네요. 자, 아반떼N 차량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좀 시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어, 뒤에는 배기 소리가 좀 틀리죠? 자, 너무 시끄러우니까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껐습니다. 어우, 이게 안에서 들으니까 <laughs> 소리가 어마무시하네요. 다 블랙으로 다 엠블럼이나 아반떼 글씨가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반떼N 전시차가 들어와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심플하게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 아, 라이트 켜놓은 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자, 자, 깜빡이도 한번 켜고.
자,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스포티하네요. 엘이디 램프. 자, 뒤로 한번 가볼까요? 어, 사이버 그레이 메탈릭 컬러 예쁘죠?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우선 사이버 그레이 메탈릭 컬러에 레드 포인트도 들어가고 이런 중간중간 블랙이 있다 보니까는 음, 차가 되게 예뻐요. 자, 뒤에 한번 보실까요? 뒤에. 아, 뒤에는 깜빡이가 전구네요. 네, 살짝 아쉽긴 한데 이렇게 음, 끄고 전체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반떼 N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영상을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뭐 기능적인 면들은 아무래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일반 아반떼 일 점 육으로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좀 간단하게 아반떼 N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고 있고요. 한 전체적으로 돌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인치 휠 기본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옛날에 권총 방탄 휠이라고 얘기 많이 했었는데 이것도 옛날에 인기 많았었거든요. 근데 근데 이 휠이 나오고 나서 옛날에 십몇 년 전에, 그리고 모닝에도 이런 휠들이 들어갔었죠. 근데 지금 봐도 디자인이 예뻐요. 네, 캘리퍼에 N이라고 딱 로고가 새겨져 있고 스티커겠죠? 어디? 어, 네. 스티커 같긴 한데 잘 붙어 있네요. 도색을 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자, 로터도 대용량 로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사이버 그레이 메탈릭 컬러. 자, 여기 들어가 있는 옵션은 N 디씨티 미션 습식 팔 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백팔만 원. 그 다음에 N 현대 스마트 센스 일 번, 이 번이 들어가 있고 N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진짜 달려 나가고 싶네요. 오늘도 젊으신 분들 오셔가지고 아반떼 N을 차량 보셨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실내는 이렇게 보시고, 전 디자인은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요. 물론 그만큼 인력도 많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디자인은 진짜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이지만. 네. 자, 앞범퍼도 한번 보시고, 어우, 그냥 타고 싶네요. 사고 싶다. <laughs> 자, 아반떼 블랙 현대 로고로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자, 아반떼 N 같은 경우에는 뭐 시승차가 있기도 하고, 원래 현대 자동차 홈페이지에서 어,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쏘카에서도 많이 초반에 많았었잖아요. 근데 물론 사고가 좀 많이 나긴 했었는데 그만큼 차를 탔을 때 너무너무 재미있는 차량이에요. 저도 이제 아반떼 N도 시승해보고 아이오닉 파이브 N도 시승해 봤거든요. 어, 이거 타보시면은 <laughs> 너무나 갖고 싶은 차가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아반떼 N 전시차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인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고요. 자, 아반떼 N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시승 한번 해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백팔십 마력에 사십 토크, 엔지에스 모드를 하게 되면은 이백구십 마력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아반떼 이 점 영 터보 N 디씨티, 기본은 육 단 수동 변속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오토는 옵션을 넣으셔야 되고, N컴포트 현대 스마트센스 일 번, 이 번, 차량 금액 삼천팔백이십오만 원. 그래서 개별 소비세가 또 빠지게 되죠. 자, 오늘은 아반떼 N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이제 보니까 영, 유튜브를 하면서 해보니까 이제 시간을 내서 영상을 좀 찍어야 되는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항상 원테이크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말 실수하는 것도 있긴 한데, 이제 최대한 조심하면서 말 실수하지 않게 많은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시무시한 차 아반떼 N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자, 영상 끝나기 전에 준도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